이거 왜 봉 없어? 왜 셀카봉 없어?
연결 안 되고 되나? 된다, 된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첫 팬사인회 바로 전입니다. 바깥에 별로 반응이 없는데? 사인회가 떨어지신 분도 안타깝게 계신데, 아무튼 저는 이제 팬사인회를 앞두고 바로 문 뒤에서 지금 있습니다. 지금 몇 시지?
58분.
아, 2분 아직 남았네요. 예, 아무튼 이제 보기 시작하시네요. 이제 보시고 팬사인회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 앨범 2 팬사인회를 위해서 또 이렇게 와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며칠 전에 생일 축하도 정말 감사드리고, 굉장히 떨리더라고요, 오늘 팬사인회 하는 게. 그래서 많이 기대됩니다. 오늘도 몇 시간 동안 짧은 시간이지만 정말 즐겁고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, 오늘 잘 왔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, 그리고 나도 정말 열심히 시간 내서 여러분들을 만나길 잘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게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팬사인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이제 잠깐만, 지금 몇 분 남았지? 이제 1분 남았는데 이제 슬슬 들어가야 되는데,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바깥에서 반응이 좀 있어야 되는데 다들 침착하시네요. 역시 우리 팬분들은 10년 동안 많이 단련이 되고 있어가지고, 예, 선 보러 가는 복장 아닙니다. 이거 드라마 복장이에요. <laughs> 네, 몇 분이지? 아직? 1분이 참, 오, 이제 됐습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여러분. 아무튼 오늘 팬사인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까지 잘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잠깐 나와도 돼요? 자, 예, 안 된다고 하십니다. 아무튼 잘 부탁드립니다. 꺼줘. 자. 안녕하세요. 2PM 준호입니다.